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제가 좀 의미심장하게 조심스러운 부분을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의논 공론하려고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아, 이제 뭐 지금 대통령 후보님이 윤석열 후보님하고 이재명 후보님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두 번 중에 첫 번째로 어, 의논할 거. 자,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제가 여러분들께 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뭐 첫 번째로 음, 지금 전국민 대상 뭐 재난지원금을 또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 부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자고요. 자, 돈 퍼준다는 것에 너무 현혹되시면 안 돼. 결론은 돌아오는 건 어차피 다 국민들이 또 어, 세금으로 맞는 거예요. 두 배, 세 배로 채워넣는다고 보시면 돼. 아, 국가 재정은 세금으로 어차피 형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실질적으로 재난지원금을 받았을 때 국가 부채는 늘어나고 세금 또한 늘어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공시지가 올려서 세금 엄청 결론적으로 집값은 올라가더라도 세금 엄청 걷었습니다. 자, 집값 오르고 또 결론은 국민들 몫이라는 거 그거 아셔야 되고요. 지원금 주려면 자, 보세요. 소상공인 살리실 지원금을 주셔야 됩니다. 진짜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해주세요, 후보님. 자, 각 분야 구석구석까지 잘 살피셔야 되고요. 어, 국민 한 분 한 분 다 소중한 사람이에요. 국민들이 있기에 나라가 있는 거고, 국민들이 있기에 어, 뭐 높으신 양반들도 이 나라를 이끌어 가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예를 들어 이제 소상공인 부분들 보면 모든 분들이 다 보상을 받으신 게 아니에요. 그러고 자, 예를 들어 뭐 웨딩홀 사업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임대료 그리고 부서가 되게 많잖아요. 음식 만드는 사람, 또 예약실, 촬영부 뭐 여러 가지란 말이야. 근데 제가 알기로는 웨딩 사업부 사업하시는 분들 소상공인이나 나라 지원금 못 받으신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직원들 월급 줄여, 임대료 내려, 구석구석 들어 돈 들어갈 건 많은데 나라에서 어떠한 책임도 지원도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짚었을 때 어, 재난지원금을 주더라도 소상공인 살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채택을 해서 어떻게든 경기를 살려야 되는 부분, 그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어, 국민 한 분 한 분 다 소중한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표 얻으려고 주절주절 막 그냥 내뱉지 마시고 정말 국민들이 간지러운 부분을 긁어주시는 그런 공약을 내걸으셔야 됩니다. 숨쉬고 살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게 저는 대통령이라고, 그 대통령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두 번째로 어, 능력이 있어. 그래, 재주도 좋아. 근데 또한 도덕성은 없습니다. 네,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본인 이렇게 다 국민 여러분들도 판단을 하고 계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재명 후보님이 능력도 있고 재주도 있는 양반이야. 근데 중요한 건 그 재주를 어떻게 써먹냐가 중요하겠죠. 그죠? 머리가 암만 좋아도 그걸 사기성으로 꾸며 먹냐, 아니면 진짜로 좋은데 여러 사람들한테 지식을 알리고 좋은 일을 하는데 써먹냐, 예, 뭐 여러 갈래길인데 정작 그 능력을 국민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지 아니면 본인 스스로의 어, 개인적인 충족을 필요로 하는데 쓰실지 그것도 의문입니다. 진짜. 네. 어, 본인 입속 차리려고 나라의 국민에게 손해를 끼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과연 도덕성에 관한 부분이 좀 의심스럽다라는 거, 그거를 음, 말씀드리고 싶고, 어, 왜 이런 거 있어. 나란 일 하시는 분들이나 뭐 보통 이제 개인 성향에 따라 틀리겠지만 자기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래. 예. 그러니까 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죠. 네. 자, 세 번째로, 아, 독설. 자, 뭐 국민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이재명 후보님과 어, 형수 통화하시는 거, 그리고 또 어, 여기서 이재명 후보님 와이프 얘기를 하게 되는데 김혜경 씨와 조카 통화하는 거. 예. 들어보신 분들은 많이 들었을 텐데요. 어, 상식적으로 쉽게 할 수 있는 얘기 문장 아닙니다. 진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예. 어이가 없었죠. 뭐 어떠한 개인적인 사연들이 물론 있겠지만 그래도 한 나라의 수장이 되실 분 입에서 과연 어, 저런 얘기가? 예. 네, 그때는 뭐 대통령 나가실 생각은 안 하셨겠지만 상황은, 한 사람은 항상 한결같아야 되잖아요. 그죠? 예. 자, 인성 자체가 올바라야 한다. 이거는 국민 여러분들도 다 동감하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먼저가 아닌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분이 나라의 수장이 돼야 된다. 여러분의 바람도 똑같을 거예요. 이제 국민들이 진짜로 숨쉬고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수 있는 정치, 뭐 개혁, 혁신 이런 부분에 앞장설 수 있는 분을 뽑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 이제 똑같은 생각이라고 저는 믿고요. 자, 어, 혀 끝에도 칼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도 정말 어떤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고 정말 천냥빚을 갚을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어, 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일단 말로 내뱉고 지키지 못한 약속, 그리고 어, 이게 거짓말이 되겠죠. 지키지 못하면. 상황이 안 좋아지면 국민들이 반대하고 또 말이 많아지고 하면 핑계대고 꼬랑지 내리고, 하, 이런 거 참 나란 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여주시는 거죠. 이런 건 더 이상 보기 싫습니다. 지킬 수 있는 약속, 국민들을 위한 약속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국민을 위하신다면 그게 올바른 길임이 분명히 없습니다.
자, 어, 국민 여러분들께서 지금 다 각각이 응원하시는 분들이 다 틀리겠죠? 뭐 저는 누구를 지지한다, 누구를 뭐 택한다 이런 것보다도 어, 포괄적으로 봤을 때 어떠한 나쁜 기운과 안 좋은 게 있으면 국민들한테도 그게 해가 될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국민 여러분들께서 각각이 응원하시는 후보님들 중에 정말로 나라를 위해 주고 국민을 위한 그런 대통령분이 꼭 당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 사람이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뭐 별거 없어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남들한테 평범한 게 진짜로 어려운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지금 어, 뭐 시, 코로나 뭐 위드 코로나 이 상황 때문에 시국이 힘든 것도 있지만 하루하루 사는 게 진짜 마음적으로 불편하고 또 힘들고 짜증이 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 어떤 분들은 즐거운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하루하루의 소중함이 모든 분들한테 진짜로 어, 즐거운 마음으로 내가 이 세상 살아갈 수 있는 게 행복하다는 생각 하실 수 있는 그런 세상이 꼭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날씨가 음, 쌀쌀해요. 아침 저녁으로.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신경 쓰시고요. 일단 사람은 건강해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건강 유지 잘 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